안녕하세요. 오늘은 푸마의 러닝화 Electrify Nitro 4 언박싱과 함께 이 신발이 어떤 퍼포먼스를 가진 모델인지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박스를 열면 깔끔한 디자인의 Electrify Nitro 4가 보입니다. 첫인상은 생각보다 가볍고 전체적으로 슬림하면서도 안정감 있는 실루엣이에요. 러닝화이지만 데일리 운동화로도 무난한 디자인입니다. 갑피는 engineered mesh 소재로 통기성이 좋고 발을 부드럽게 감싸줍니다. 발등 압박이 적고 처음 신었을 때도 딱딱한 느낌 없이 바로 적응되는 착용감이 특징이에요. 이 신발의 핵심은 midsole입니다. 나이트로폼과 프로폼 라이트가 함께 사용돼 착지는 부드럽고 반발력은 과하지 않게 튀어줍니다. 데일리 러닝이나 템포 러닝에 잘 어울리는 세팅이에요. outsole에는 퓨마그립 고무가 적용돼 도로, 체육관 바닥에서도 접지력이 안정적입니다. 러닝뿐 아니라 하이록스나 크로스 트레이닝처럼 움직임이 많은 운동에도 잘 버텨주는 편입니다. Electrify Nitro 4는 기록용 레이싱화보다는 훈련용 데일리 러닝 서브 슈즈로 적합한 모델입니다. 가볍고 편안한 러닝화를 찾는 분들께 잘 맞아요. 오늘은 PUMA Electrify Nitro 4 언박싱과 주요 기능을 살펴봤습니다. 실용성과 가성비를 모두 잡은 올라운드 러닝화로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안 가?
아니야, 내가
아니, 난 봤을 때 그렇게는 안 갔어. 그렇게 가는 사람은 없어.
아니, 그거 뭔지 알지? 나 축구 선수 이렇게 노란 파.